난 오줌 안 쌌어. 난 오줌 안 쌌어.
이.
글 양대승.
때려 때려 돼요.
개나리반 친구들이 모두 모였어요. 그런데 선생님이 자리를 비운 사이 재호가 오줌을 싸고 말았네요. 오줌 싸게래요. 아기처럼 기저귀 차야 한대요. 훈이가 재호를 놀려요. 훈이는 못했어. 네가 오줌 싸면 나도 똑같이 놀릴 거야. 그래도 훈이는 계속 짓궂게 놀려요. 나는 오줌 싸개 아니거든. 옷에다 오줌은 안 싸.
딴데요.
<laughs> 점심시간이 끝나고 이야기 시간이 되었어요. 그런데 훈이가 자꾸 몸을 베베 꼬아요. 아, 오줌 마려워. 아까 화장실 갔다 올걸. 훈이는 꾹 참아보기로 했어요. 오늘따라 선생님 이야기가 아주 재미있었거든요. 이야기가 끝나자마자 훈이는 서둘러 화장실로 갔어요. 그런데 화장실이 왜 이리 멀까요? 다리를 오므리고 한 걸음 한 걸음 오줌이 나올까봐 빨리 걸을 수가 없어요. 드디어 화장실 앞에 도착했어요. 휴, 다행이다. 그런데 화장실 문은, 문을 여는 순간 찔끔 오줌이 새어나왔어요. 안 돼! 훈이는 온몸에 힘을 꽉 주었어요. 하지만 멈출 수가 없었어요. 콸콸콸 나온 오줌이 다리를 타고 주르륵 흘러버렸어요. 훈이는 얼음처럼 굳어버렸어요. 훈이는 화장실 문을 꼭 닫았어요. 이제 어떻게 하지? 오줌 싸개 아니라고 큰 소리 쳤는데 친구들이 보면 놀릴 거야. 훈이는 어떻게든 오줌 싼 것을 숨기고 싶었어요. 응? 그래, 바지를 햇볕에 말리면 아무도 모를 거야. 훈이의 얼굴이 해처럼 환해졌어요. 하지만 금세 먹구름처럼 시무룩해졌지요. 바지를 널면 발가벗고 있어야 하는데 그럴 수는 없잖아. 내가 빨랫줄에 매달릴 수도 없고. 맞아! 비를 맞아서 옷이 홀딱 젖으면 내가 오줌 싼 걸 모를 거야. 훈이는 빨리 비가 오기를 바랐어요. 하지만 훈이의 마음은 곧 빗방울처럼 축축해졌어요. 응, 비를 맞으면 감기에 걸려서 병원에 가야 해. 주사라도 맞으면 어떻게 해? 게다가 오늘은 햇볕이 쨍쨍인걸.
그거야. 꽃밭에 숨으면 돼. 원장 선생님이 물을 뿌리면 내 바지가 젖을 거야. 훈이 얼굴이 잠시 활짝 피었어요.
그런데
하지만 금세 구겨지고 말았죠. 음, 난 꽃이 아니잖아. 금방 들키고 말걸. 훈이는 고개를 푹 숙였어요. 훈이는 생각하고 또 생각했어요. 그러다 정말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내가 오줌 싸는 걸 본 사람은 없어. 말하지 않으면 아무도 모를 거야. 훈이는 젖은 바지를 얼른 축혀 올리고 어기적 어기적 교실로 향했어요. 훈이는 슬며시 의자에 앉았어요. 엉덩이가 축축했지만 꾹 참았지요. 애들이 절대 눈치채면 안 돼. 그런데 옆자리 민지가 훈이의 바지를 보고 말았어요. 훈이야, 네 바지에 물 묻었어. 아니야, 안 묻었어. 봐, 젖었잖아. 아니라니까. 훈이는 발끈해서 소리쳤어요. 훈이가 소리를 지르는 바람에 친구들이 모여들었어요. 어, 훈이 오줌 쌌다. 냄새나. 훈이 오줌 싸개야. 아이들은 훈이를 놀리기 시작했어요. 아니야, 나 오줌 싸개 아니라니까. 훈이는 더 크게 소리쳤어요. 창피해서 눈물이 날 것 같았어요. 훈이야, 이리 와. 괜찮아. 선생님이 훈이를 데려가 새 옷으로 갈아입혔어요. 창피한 일 아니야. 누구나 실수할 수 있어. 선생님이 달래주었지만 훈이의 마음은 무거웠어요. 재호가 뭐라고 할까? 훈이는 재호를 놀린 걸 후회했어요. 훈이는 쭈뼛거리며 교실로 들어갔어요. 재호가 다가왔어요. 훈이야, 이제 괜찮지? 시소 타러 가자. 훈이는 재호가 정말 고마웠어요. 그리고 미안했지요. 응. 훈이는 씩씩하게 대답하고는 재호 손을 잡고 놀이터로 향했답니다. 삐용. 나와도 괜찮아. 옷 갈아입으면 돼. 헤헤. 옷에다 오줌 싼 게 창피해서 숨기려다가 더 큰 망신을 당하고 말았어.
야, 왜 그래?
솔직하게 말하고 도와달라고 했으면 좋았을 텐데 말이야.
야, 이 색깔랑 이 색깔랑 이, 이 바지랑 이, 이 바지랑 똑같아.
그러게. 둘 다 응, 유치원에서 갈아입어서 그런가 봐.
똑같은 옷이야.
앞으로는 실수를 하더라도 숨기지 않을래. 끝.